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안녕하십니까. 육생입니다. 제가 입시를 마치고 드디어 성인이 되었습니다. 먼저 오랫동안 저를 기다려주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감사합니다. 일단 저의 여태까지 뭐하고 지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자면, 저는 진짜 쭉 입시였고요. 그냥 인생에 그냥 모든 게 입시로 가득 차 있었고요. 방학 시즌에는 조금 그래도 버틸만 했는데 개학 시즌이 정말 지옥이었던 게, 일어나서 학교를 갔다가 바로 학원을 가서 입시 준비를 하고, 그리고 집에 가면은 새벽 1시 반? 1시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씻고, 그전에는 이제 저녁을 먹을 시간이 없었으니까 뒤늦은 야식 겸 저녁을 먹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잠들려고 침대에 누우면 한 3시 반 정도 돼서 한 7시 반쯤에 또 등교 준비를 하려고 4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요. 이런 루틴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좀 사람이 많이 미쳐가는 게 제 스스로가 느껴졌거든요. 거의 약간 입시 때는 그래도 멘탈을 잡아야지 이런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그 생각을 하는 와중에도 번아웃이 정말 하루에도 진짜 몇 번씩 왔다 갔다 했거든요. 번아웃이랑 진짜 성격도 울다가 웃다가 화내다가 막 뭐 진짜 고등학생 때 사춘기를 겪으면 약간 이런 느낌일까? 라는 느낌으로 정말 제가 예민해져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유튜브 활동도 제가 입시 기간에 조금씩이라도 짬을 내서라도 영상을 찍을 수는 있었지만, 이게 내가 뭘 해도 마음에 안 드는 이런 시기에 내가 과연 괜찮은 영상을 건질 수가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오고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유튜브 활동을 조금 쉬게 되었고요. 꽤나 지금은 멘탈을 차린 상태고요. 저는 이제 서울로 자취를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이사를 가는데, 그래서 지금 배경이 보시면 조금 어수선하죠? 네, 좀 많이 어질러 놔가지고, 아, 오랜만이라서 어색하네. 내가 여태까지 어떻게 했지? <laughs> 이것도 진짜 의문이다. 일단은 바로 성인 되자마자 염색부터 갈겼고요. 그리고 귀도 원래 여기 한쪽이랑 여기 한쪽 귓볼만 뚫었었는데 어떤 신경의 변화가 와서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갑자기 뚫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여기 귓볼 하나도 더 뚫어버리고 여기 귀에 또 한 방 뚫어버렸습니다.
그거 말고는 저 딱히 많이 바뀐 적 없죠? 이제 그래서 제가 자취도 하고 조금 시간이 그래도 평소보다는 널널해졌으니까 유튜브 활동을 이제 또 본격적으로 또 활발히 할 예정이고요. 제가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거는 제가 6월에 생기부가 제가 고등학생 때, 학생 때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약간 그런 학생스러운 학생 분위기가 느껴지는 영상에 나타내보자 해서 제가 생기부란 단어를 넣어서 그렇게 채널 이름을 지은 건데 이제는 학생이 아니고 성인이잖아요. 채널 이름부터 조금 바꿀까 지금 생각 중이고요. 그리고 약간 그 전에 ASMR, 브이로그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많이 올렸었는데 그 전에 것도 포함을 해서 이제 새롭게 또 준비하고 있는 콘텐츠까지 섞어가지고 영상을 찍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고민 중이고 아니면 아예 새롭게 다 갈아엎어 버리던지 고민 중입니다. 정말 네, 돌아와 보니 할 게 정말 많네요. 그래도 제가 유튜브 활동은 안 해도 댓글은 다 살펴봤거든요. <laughs> 제가 댓글을 다 봤는데 댓글에 성별 관련 질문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혹시 여잔지 남잔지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았는데 그래요, 맞아요. 저 참하다는 소리 참 많이 들었어요. 제가 그렇게 예쁜가요? 맞아요, 저 예뻐요. 이걸 내 입으로 말하는 것도 참 그렇긴 한데 아무튼 저의 성별은 남자고요. 이거는 진짜 제가 유튜브 활동은 안 하지만 댓글을 살펴보면서 아, 이거는 영상에서 꼭 한번 말해야지 진짜 했던 게 이거예요. 저 <laughs> 남자입니다. 아무튼 이거 정말 말하고 싶었어요. 그럼 이제 성인이 된 저의 모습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성인이라서 이제 말릴 사람도 없어요. 막 나갈 거예요. 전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아, 진짜 어색해. 수고하셨습니다.